내가
그냥 불닭이라는데? <laughs> 니 잘못 시킨 거 아이가? 솔직히 개꿀맛 이런 느낌. 이거는 빼주세요. 혹시 또
寒いし嫌だしまんじまんじまんじまんじ。
반갑습니다. 영민이 형 왜 이래 안 들어와요 형님? 저번에도 회의하러 갔다 해가지고 아직까지 회의하고 이제 오는 거야? 영민이 키워줄게 해놓고 안 들어오면 형님 저는 누가 키웁니까? 형 페북에 별풍 싸줬는데 그거 3억이라고 떴잖아요. 조회수 74만 나왔네요. 74만. 3억을 받았다고 어그로를 끌었어요. 괜찮죠 형님? 형님한테 뭐 타격 없죠? 카톡 봐줄래? 아, 돈 달라고 계속 쪽지 온다고요? 이게 영민이 형 쪽지거든요? 뭐야 형님, 이게 뭐예요? 올해 32살입니다. 시간 남으면 궁금한 시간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 키고 궁금하신 거 다 알려줘. 2억을 싸달래요? 아니, 미친 새끼 아니야. 씨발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? 그래도 아무리 아니 뭐 참 진짜 어이가 없네. 저거는 저분들이 잘못된 사상을 가진 게 맞아요. 연락을 안 한다 해서 절대 나쁜 건 아니고. 근데 이 방 1414 터져요. 그런 말 하지 마 얘들아. 아니 씨발 내가 요즘에 유도 안 하니까 왜 너희들이 자꾸 유도를 하냐? 하지마. 안 해도 돼 얘들아. 오늘은 기훈이 V4 버프가 살짝 약하네. <laughs> 야, 내 옛날에 V4 해봤거든 얘들아. 2명에서 6명 왔다 갔다 하더라. 아, 나는 성민이 롤하면 8명 봐요. 그런 말 자제죠.
아, 인정.
아, 저는 게임 BJ는 안 할게요. 하지만 나중에 디아블로가 나온다면 디아블로 BJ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.
불닭?
네.
이것 봐. 이것 보세요.
존나 맵게 생겼는데?
불닭 까르보 치킨이에요. 불닭 까르보 치킨.
이것도 유튜브 또 이제 신메뉴 먹방 한번 올려보고 싶어가지고 접시랑 그거 종기랑 좀 들고 와줘. 종기.
네가 갖고 가.
아, 이거 오랜만에 또 방송하니까 또 하늘 같은 서방님 또 몰라보고.
눈썹? 껌댕이 냄새.
요?
이거 한 개는 세트 메뉴.
가격은 배달까지 19,000원입니다 여러분들.
여기.
형은 유행 지나면 찍는 것 같다. 뭐가 신메뉴야?
이거 신메뉴잖아.
그거 혜지가 신메뉴라던데?
그래, 이거 어저께 나왔다. 5월 20일.
빡성민 성공했다. 19,000원이 싸다니. 제가 방금 아, 니가 겠어?
내가 했어. 오늘 조금 저렴하다 망고.
그래, 내가 아니잖아 임마. 나는 그렇게 안 느껴. 나는 한 끼 식사 10,000원 넘어가 비싸다고 느끼는 사람이야. 그냥 불닭이라는데? <laughs> 니 잘못 시킨 거 아이가? 일단 여러분들 어찌됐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콜라가 펩시네. 그래 좀 아쉽긴 하네.
왜 펩시 맛있는 거 아니야?
실수하네. 아프리카 국룰은 코카콜라야. 일단 다리부터 접시 있어야 된다고요? 아, 많이 매울 것 같은데.
나도 저 싸가지 없게 닭다리를 바로 집어들잖아? 그럼 내가 먼저 먹어야겠다.
나 다리 싫어해. 너 먹어. 저는 터벅살 좋아합니다.
어? 왜 다리가 하나밖에 없지?
이거 너 먹어. 이거 다리 하나밖에 없으면 배달하시는 분이 뭐 다리를 먹진 않았을 텐데. 아, 있네. 아, 깜짝이야. 매워?
저번에 불닭보단 안 매운데?
곤복?
불닭은 진짜 근본 없이 졸라 매운 맛이었거든? 근데 이거는 맛있는데? 이건 맵찔이들도 먹을 수 있다 했거든. 거기에.
별로 안 맵다.
하니까.
이름이 불닭인데 왜 이리 안 매워?
불닭 마요잖아.
맛은 있어. 이거 장갑으로 먹을게요. 또 젓가락 쓰시는 거 불편하신 분들 많거든. 솔직하게 말하면 맛은 있어. 근데 라면 스프 느낌이 왜 나지?
어! 불닭 라면 스프 느낌.
그게 메뉴 비법 아니야? 너들은 먹방을 포기하라고요? 먹방 BJ한테 먹방을 포기하라니요. 곰뻘.
리뷰가 존나 웃기다고?
왜? 혹시 배부르다.
<laughs>
야, 욕먹는다, 욕먹어. 야, 한 조각 먹고 배부르다 하면 안 돼. 저희가 사실 둘 다 입이 진짜 짧거든요, 여러분들. 이해 좀 해주세요.
맵다. 불닭 까르보나라 맛은 많이 나요.
물론 나는 까르보나라 느낌 아니야. 그 느끼한 느낌은 없는데.
아니, 불닭 까르보나라 했잖아. 얘는 까르보나라라고 해서 이거 느끼한 건 줄 알았나 보다.
성민이 형 까르보나라가 뭔 줄 아냐고? 그거 아이가 면, 하얀 색깔 면. 안 매운데 계속 먹으니까 약간 땀이 올라와, 맞지?
나도 땀 하나 나 콧물 나는데?
아, 이건 그냥 제가 살쪄서 그렇다고요? 더워서 그런 건가? 그냥 일반 보통 라면 수준 맵기? 솔직히 개꿀맛 이런 느낌? 이거는 빼주세요. 혹시 또 맛없는 건 아닌데 뭐 개 맛있다 개꿀맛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방금 건 빼주세요. 맛있다는 느낌으로 가세요. <laughs> 이건 주작이잖아. 이건 안 돼. 아, 편하게 해주세요.
I really love 닭.
<laughs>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갑자기 이게 대기업 치킨 건드렸다가 좆될까봐 좀 무섭긴 하네. 미안해. 유튜브 올리지 마라. 먹방 시청 안 할란다. 먹방이랑 다른 부분이랑 섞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. 배불러.
난 먹기 싫은데 솔직히. 아니면 내가 불닭 까르보나라 끓여와줄까? 그거랑 이거랑 맛 비교해볼래?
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은데. 장난하십니까? 하는데 장난 아니고 진짜 배부르다. 이해 좀 해주라. 못 먹는 건 뭐 죄가 아니잖아? 근데 버리지 않는다. 나는 이거 진짜 새벽에 또 먹는다. 방송 한 6시간 시청해봐. 6시간 뒤에 또 이거 먹방 또 하고 있으니까. 알았지? 이따 6시간 뒤에 또 이거 먹방 할게요.
아, 내가 왜 이게 별로였는지 알 것 같다.
왜?
양념이 치킨에 안 배어 있어서. 근데 이 집이 그럴 수도 있어. 이렇게 양념이 덜 발려 있단 말이에요. 둘이서 반마리도 못 먹는 게 신기하다고요?
혜지도 10만 감사 인사 찍어야 되는 건가?
니 어제 니 혼자 찍었잖아, 바보야.
미안해. 진짜 777 못하게 말이야. 아우 sweet해. sweet한 척 많이 하고 있어요. 공능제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<laughs> 보여주기라도 좀 약간 sweet하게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.
저희가 유튜브 구독자가 10만이 되었습니다. 와, 축하해요. 축하해요.
근데 이거 유튜브에 안 올라가. 이미 편집이 끝나버렸어. 마그.
왜 너희한테 축하한다
천천원님 별풍선
아유.
하냐고? 너희들이 우리 구독해서 우리가 10만 명이 된 거잖아.
야, 그렇게 따지면 시청자 10만 명이어야지. 그런 아닌 사람들 많다. 아, 뭔데?
니 이거 할 줄 아나?
寒いし嫌だしまんじまんじまんじまんじ。
틱톡에서 유행하는 거를 방송에서 하면 어떡해. 틱톡은 초등학생들이 보는 거잖아.
아닌데? 이거 페이스북에서도 떴는 거다.
하는 거를. 야, 이게 왜 또 도대체?
존나.
아, 우리 아빠가 틱톡 본다고? 아버지 초등학생.